안녕.
안녕. 저는 달콤하정티비의 아정.
소정티비의 소정입니다.
오늘은 저희가 맛있는 간식을 먹어보려 합니다. 바로 추맨 먹방의 먹방이죠. 그러면 어떤 먹방을 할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소정 먼저 소개하십시오.
자, 저는요, 마이구미를 샀고요. 여기에 뭐 청포도 같은 모양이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그 민트야.
민트 초코향입니다.
자, 이제 아정님도.
제가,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맨 처음은 먼저 우유에 담가 먹는 도티 같은 거입니다.
우와!
여기에 우유 넣고 빨아먹으면 초코맛이 나는 거 아시죠? 바로 그거입니다.
몰라요.
그러면 다음은 건강에 좋은 변비 탈출할 수 있는 바나나!
먹맨노.
바나나를 준비했습니다. 바나나 한 개 갖고 나눠 먹, 나눠 먹겠습니다.
저 어차피 다 못 먹어요. 자, 뭐를 먹을까?
자, 먼저 그러면 저는 마이구미를 먹고 싶어요.
음, 마이 국물이야, 국물이야.
그러면 마이구미 먼저 뜯어볼까요? 우와, 맛있겠다. 한 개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투명하게, 투명하게 돼 있거든요.
음, 투명하진 좀 않아요. 한번 먹어볼게.
투명하게 돼 있어요. 약간 좀 하리보 젤리에, 하리보 젤리에, 음, 파인애플 맛, 파인애플 맛 같이 생기기도 했어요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
어우, 너무 신다. 심할 거예요.
달콤하니 맛있는 것 같아요. 네?
밑부분이 좀 터요. 어, 나 못 먹겠다.
맛있어요.
다음, 응? 다음 빨리 넘어가죠.
다음은
쿠키 민초코.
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상품이죠? <laughs>
저는 가요. 짠. 나 보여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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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허리 꼈어, 언니.
<laughs> 저희는 친하답니다. 친하답니다.
자매니까 친하죠. <laughs> 자매 아니에요?
자매 아니죠? 아, 빵입니다. 여러분들 속인 거 아시죠?
허리 낀 게 아니라 허리에 걸렸어요, 이 옷이.
이렇게 반 잘랐습니다. 오, 약간 좀 징그럽기도 하고.
저는 저 조금만 떼줄게요. 저는 이만큼만 먹도록. 일단 맛은 되게 처음 먹어봐서.
음, 음, 한번 싸 먹어볼까요?
아, 맛있네. 음,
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너무 맛있어요. 이거 치약맛 나는데요, 뭔가? 저는 민트가 잘 안 좋아해가지고. 다음은 몸에 좋은 바나나를 먹어볼게요.
마이꾸미 민트 초코 같아요.
많이
마이꾸미 민트 초코 맛.
놔주세요. 반씩 나눠 먹게요. 거기가 더 많이 먹으세요.
잠깐만요. 하지 마세요. 제가 자를게요. Monkey bananas.
아니요, 중국.
이거 보세요. 야.
쏘리. 어, 야라 했어요?
잠깐만요, 여러분들. 저희가 바나나를 까도, 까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뿅.
미안.
뿅.
자, 여러분, 저도 왔습니다.
이제 머리카락 또 나왔죠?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 이거 먹. 완전 맛있어요. 어, 어! 아, 심지어 같은 애들, 나, 나 완전 찐이에요. 난 맛있다고요? 좀 맛있다고요?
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 바빠가지고요.
다 먹어볼까요?
오늘 저 여러분 갈게요.
여기다 초코를 같이 먹으면 맛이 참 맛있죠? 맛이. 짠.
아니요, 제가 다시 돌아왔어요. 좀 옆으로 좀 나와주시겠어요? 이 손 좀 제가 안 보여가지고요.
오늘은 여기까지.
아, 어, 왜, 왜요, 왜요, 왜요?
안녕. 아파.
음, 음.
안녕. 여러분들 안녕.